자, 오늘 홍부장 개 탔네. 자, 오우, 오. 야야야, 이거 좀 잡아줘라. 그거 놔두고 고기 잡아줘. 자, 다들 뭐 하는지 바빠요. 그 부장. 어휴, 참돔 또 잡았어. 씨알 좋다. 어휴, 좋다. 자, 우리 홍프로가 뜰채가 근데 좀 작은 것 같아. 아무튼 자, 두 번째. 야, 두 번째지. 우럭, 우럭 잡고 참돔 이번에 잡고. 자, 아무튼 풀어놓고 잡아도 이렇게 잡기가 힘드니. 근데 그래도 우리 벌써 이게 뭐야, 우리가 아까 네 마리, 다, 다섯 마리째네. 다섯 마리째. 어디 보자. 이제 피딩이 지금 간조로 가고 있는 상황인데 피딩이 지금 조금 오는 것 같아요. 어, 그냥 아가미로 주워 잡어. 자, 여기 한번 봐봐. 자, 오늘 요렇게 이렇게 이렇게 가운데 탕이 탕, 탕? 어, 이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주위에 이렇게 한 세네 명씩 앉아서, 세네 명, 다섯 명씩 앉아서 낚시를 하는 그런 곳입니다. 예, 그리고 요 위에 이렇게 뭐 되어 있어요. 야, 여기서 뭐 진짜 살, 살아도 될 정도로 다 잘 돼 있습니다. 뭐 물도 나오고, 뭐 가스 버너도 돼, 가스 렌지도 있고, 뭐 전자 렌지도 있고, 전기 렌지도 있고, 뭐 다 있습니다. 자, 괜찮네. 술도 먹고. <laughs> 자, 오늘 재밌는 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. 어, 아직 충청도는 지금 코로나 삼 단계이기 때문에 사 인까지, 에, 저기 같이, 어, 저기 다닐 수 있어요. 자, 오늘 요렇게 해가지고, 어, 낚시를 재밌게 하고 있습니다. 재밌어요. 네.